정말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사람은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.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입니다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이게 사실 그냥 개념적으로만 다가올 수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보화를 가질 수 있죠. 그런데 여기서 모든 것이라는 게 그리 와닿지 않아요. 그냥 그런가 보다 싶죠. 그런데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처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붙잡은 사람이 나옵니다. 마가복음 십 장 사십팔 절이에요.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. 자존심이고 뭐고 다 포기했습니다. 우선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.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예수님만 만나면 그 모든 건 다 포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간절한 음성에 예수님은 당연히 응답하셨습니다. 오늘 나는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포기하고 계신가요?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습니까? 포기할 생각은 있으십니까? 또 뵙겠습니다.